맑은영혼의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22일, 12월 24일 전 화요일입니다. 우리가 걸어왔던 삶을 뒤돌아보는 것, 매일매일의 일기를 마음속에 때로는 글로 써내려 가보는 것, 이렇게 내가 오늘을 걸어가고 있구나. 내 영혼이 이렇게 발걸음을 내디디며 지금까지 왔구나 하는 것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너무나 값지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특별히 이런 때를 맞이할수록 나 자신을 깊이 하느님 앞에 비추어 보고 내가 이루고 있는 관계 속에 채워가고 있는 얼굴들의 모습들 가슴 속에 새겨보고 나에게 주어진 것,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가, 소소한 일들을 매일매일 더해갈 수 있는 은총 속에 있다는 것 마음속에 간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만이 이루어 주실 수 있고 채워주신 모든 것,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 더욱 돌아보게 되는 인간이기에 겪을 수밖에 없고 겪어왔고 겪어가고 있는 상실과 상처의 깊이도 분명 느껴지지만 내 삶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 주님의 은총을 돌아볼 때면 기쁨과 감사로움에 젖게 되는 일, 축복의 때를 상기하게 되는 그런 햇살과 같이 빛나고 아름다운 부분이 훨씬 많구나 하는 것도 느끼게 됩니다. 나에게 주신 복된 은총의 충만함을 겪어가는 일시적, 때로는 깊다 하더라도 그 상실에는 절대 빼앗길 수 없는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의 은총을 간구하면서 오늘 말씀에 젖었습니다. 오늘 사무엘 상권 1장 27절 28절에는 주님의 은총으로 서름을 딛고 새로운 생명의 축복을 얻은 어머니 한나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제가 기도한 것은 이 아이 때문입니다. 저도 아이를 주님께 바치기로 하였습니다. 이 아이는 평생을 주님께 바친 아이입니다. 하고 주님께로부터 받은 소중한 은총, 간절한 청을 들어주신 하느님께 대한 감사로움으로 자신의 아들 주님의 뜻대로 쓰여지기를 바라는 봉헌의 기도를 이와 같이 듣게 되죠. 그리고 루카복음 1장 47절부터 49절 사이의 말씀을 통해서 성모님께서 당신께 이루어주신 하느님의 역사를 찬미하는 거룩한 노래도 함께 듣습니다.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마니피캇. 주님께 드리는 이 거룩한 찬미의 노래를 되새길 때면 오늘 화답송에서 우리가 함께 고백하는 것처럼 성모님의 노래가 내 가슴 속에 똑같이 울려 퍼지고 또 깊은 사랑을 더해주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저의 구원자 주님 안에서 제 마음 기뻐 뛰나이다 했던 고백 말이죠. 여러분들께 오늘 이 날은 감사의 일기를 펼칠 기도의 시간으로 삼기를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내 삶의 시간들, 발걸음을 옮겨오며 수놓아 왔던 소중한 기억들을 꺼내면서 여러분 각자도 그렇게 하여 보시고 또 하나하나의 그런 추억들을 꺼내어서 하루에 10분씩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해야 하고 함께 안아주어야 할 가족과도 그런 시간을 공유해 보면 어떨까 하네요. 이렇게 하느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것은 가난한 영혼만이 느낄 수 있는 은총이라 하겠습니다. 주님만이 의지가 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릴 수밖에 없는 가난한 이들, 그 가난한 이들을 가리켜 성경에서는 아나빔이라 칭했었죠. 한 사람 한 사람 숨결을 불어넣으시고 그 존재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에 텅 빈 마음으로 다가서고 그 빈 곳을 충만하게 해주실 하느님의 사랑에 감사드리는 날들을 되새겨보는 날로 더해지기를 바라면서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나 하나의 존재를 기억하시고 사랑하시고 충만케 하시고 동행하시며 영원으로 이끄십니다. 그러기에 나의 생, 내 삶이 주어졌던 그때를 기억하고 영혼의 숨결을 주심에 감사하는 일, 내가 살아오면서 보아오고 기억해 온 것들 속에 비추어진 축복을 주님께 더 나은 삶의 의미로 돌려드리는 일, 내가 맺어온 소중한 인연과 만남 속에서 채워져 왔던 그리움과 갈망을 깊이 찾아내는 일, 혼자서는 이루어 올 수 없었던 모든 일과 꿈을 되새겨 보는 일, 그리고 하느님 당신께 돌려드릴 시간까지 내가 채워 남겨줄 사랑과 삶의 흔적이 줄 의미와 여운을 정리하여 보는 일. 이렇게 하느님 앞에 나의 순간순간을 짚어내며 은총으로 채워가는 일은 나에게 주어진 소중한 몫이라 하겠습니다. 내 몸과 마음, 영을 다해 아무런 대가 없이 하느님께로부터 무상으로 얻은 소중한 삶의 여정, 다시 주님의 품에 돌려드릴 때까지 아낌없이 쓰일 수 있도록 말이죠. 그 시간 속에 삶을 관리하는 것은 나의 책임입니다. 나라는 도구를 통하여 이 세상에 그려지고 채색되고 향기 더해질 더 아름다운 곳이 될 수 있도록 가꾸는 마음. 그것은 다름 아닌 전능하신 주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신 일을 감사하며 나의 비천함에도 불구하고 따뜻하게 감싸주시는 그 은총에 화답하는 길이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새로이 하루를 엮어가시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 그 발걸음에도 다가오실 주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환한 빛이 어둠과 상실의 상처를 거두어 내고 그 가운데 절대 빼앗길 수 없는 은총의 충만함을 기억하도록 하는데 값지게 써내려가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맑은 영혼의 산책 채널에서 띄워드리는 숨결이 되는 양식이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 아낌없이 내어드릴 수 있는 참다운 사랑의 지혜를 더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